네, 안녕하세요. 솔입니다. 저번에 주차장에서 주차 입구 들어가다가 가드레일에 기스가 났어요. 흠집이 생겼는데 polisher랑 polisher로 아무리 해도 흠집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일단 페인트를 칠해야 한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붓펜이랑 컴파운드로 한번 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컴파운드부터 도포를 해서 흠집을 좀 제거를 해준 다음에 페인트 붓펜 한번 칠해볼게요. 일단 차량부터 한번 봐볼게요. 차량을 보시면은 네, 현재 시각 4시 30분이고요. 지금 해가 떠 있어서 그런지 더 마음이 아프네요. 눈에 더 잘 띄어요. 흠집 때문에 랩핑한 차들보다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일단 붓펜을 구입하기 전에 차량의 색상부터 알아야겠죠. 그래서 차량 색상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장 색상. 검정색일 수도 있고, 펄이 들어간 검정색일 수도 있고, 팬텀 블랙, 아마존 그레이 같이 색상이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같은 검정도 블루 블랙 있고 레드 블랙 있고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량은 운전자석 쪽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차량이 2014년에 제작되었고 차량 중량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나오고요. 일단 하단에 보시면 도장이라고 되어 있죠. TB7, 그랜저 TB7, 이게 팬텀 블랙 색상입니다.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금 차량 색상을 보고 왔으면 이제 컴퓨터 쇼핑몰을 통해서 구매를 해야겠죠. 일단 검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차량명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붓펜 이렇게 검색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자동차 페인트라는 업체에서 샀어요. 그리고 순정품을 팔기도 하고요. 그래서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옵션이 있는데 옵션은 붓펜 눌러주시고 색상은 팬텀 블랙 TB7 있죠. 저 같은 경우는 TB7이었기 때문에 이걸 눌러줍니다. 네, 여기 색상 보시면은 펄이 들어간 거는 7,000원 정도 더 비쌉니다. 그거는 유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컴파운드, 붓펜을 칠해주기 전에 컴파운드로 작업을 해준 다음에 하는 게 좋습니다. 컴파운드도 사줍니다. 흠집을 제거해준 다음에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럼 구매를 하려 하면은 12,700원, 여기에 배송비 2,500원까지 더하면은 거의 15,000원가량 되네요.
주문을 해줍니다. 차량을 보면은 여기 군데군데 흠집 같은 게 많죠. 흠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을 일단 컴파운드부터 처리 한번 해줄게요. 컴파운드. 일단 장갑부터 껴줍니다. 오, 전 이 헝겊 창까지 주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다 주네요. 일단 컴파운드로 문질러 주겠습니다. 오, 씨, 컴파운드 살짝살짝 해도 다 지워지네. 이게 그 도장이 약간 일어난 부분은 그냥 벗겨주면 돼요. 나중에 붓펜 칠해줬을 때 그 도장면 그 차피 떨어지거든요. 그거 부분을 다 차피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일단 컴파운드로 최대한 다 문대주세요. 오, 신기하다. 거의 다 없어지구나. 묻힐 필요 없는데 소량만 하는 거거든요. 제 기준에는 소량이 이 정도여서 정말 살짝만 해줘도 됩니다. 살짝만. 장갑 같은 걸 꼭 끼고 하세요. 손이 다 트더라고요. 전에 폴리처랑 폴리셔로 한번 해봤었을 때도 살짝 텄었는데 비닐 장갑이나 그 수술용 장갑 아시죠? 그런 거 꼭 끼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도 있었네요. 밑에 부분도 포함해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거의 다 지워져요. 웬만하면. 어느 정도 지워졌으면은, 자, 지워졌나요? 좀 더 그 전보다는 좀 더 나았죠? 전보단 많이 나아졌는데, 일단 그 컴파운드 안 묻은 부분으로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묻었으니까 닦아주고, 이제 붓펜으로 한번 칠해줄게요. 사용 전에 충분히 30회 정도 흔들어줍니다. 그냥 돌려서 열면 붓펜이 나오죠. 일단 붓으로 일단 큰 부분부터 한번 해결을 해줄게요. 붓으로 큰 부분들, 와씨, 한번 칠해줬네. 살짝 펴 바르듯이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펴 바르듯이. 처음에 다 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살짝 살짝 얇게 얇게 발라줍니다. 이게 페인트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지금 1차만 이렇게 해줬는데 많이 바로 없어졌어요. 뭉치지 않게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5 minutes later.
다시 이제 또 붓펜으로 칠해줍니다. 밑에 부분
5 minutes later. 5 minutes later.
얇게 얇게 하기 때문에 또 펜으로 해줍니다. 멀리서 보면 딱히 진짜 잘 모를 것 같아요. 거의 티 안 나요, 진짜로. 티가 거의 안 나.
5 minutes later.
이제 그 전에 사둔 polisher 있잖아요. polisher로 광택만 좀 내줄게요. 흠집이 많이 없어졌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